전국 각처의 삶의 터전에서 성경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믿고 신앙생활하시는 한국 교회 성도 여러분, 저는 현재 합동신학대학원대학교 명예교수로 섬기고 있는 박형용 목사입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국 사회가 점점 자유롭게 신앙할 수 없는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역행하고 성경의 진리에 반하는 동성결혼이나 동성애와 같은 잘못된 행위들을 정당화하는 법을 만들거나 제도화하려는 시도들이 이곳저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잘못된 제도는 사실상 성도들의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위태롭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것입니다. 한국 사회가 이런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이번 10월 27일 주일 오후에 광화문 광장에서 많은 성도들이 힘을 합쳐 반대 운동을 합니다. 가능하시면 참여하시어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사회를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10월 27일 모두 모여 주십시오. 화이팅!